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를 받은 어, 산업연구원의 이준입니다. 어, 먼저 이 뜻깊은 자리에 어, 초대되어서 지금 발표하게 되는 기회를 얻었는데요. 어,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주제가 어, 이 전체 이 포럼의 주제이기도 하지만 어, 메인 키워드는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이 사실은 어, 굉장히 벌써 식상하시다는 분도 계실 정도로 어, 지난 이 년간 우리 한국 경제, 한국 산업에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킨 의제인데요. 어, 사실은 지금 현재 이 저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이천십팔 년 현 시점으로 봤, 보았을 때, 어, 사 차 산업혁명은 뭐 일부 식상하다고는 하고 있지만 여전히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의제입니다. 어, 대내외적으로 지금 우리 산업 환경이 굉장히 지금 변모하고 있고 우리 내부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먼저 외부적으로 잠깐 살펴보면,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올해가 무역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어, 지난 우리 칠십 년 동안 우리가 해왔던 이, 우리가 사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무역으로 성공한 나라이기 때문에 이 지나온 무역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칠십 년에 우리가 해야 될 무역의 어떤 방향성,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사실 사 차 산업혁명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난 우리가 해왔던 여러 가지 성장의 어떤 방식들, 어떤 무역의 방식들을 이 새로운 이 칠십 년에 우리가 해야 될 역할과, 어, 우리가 지내, 지나야 할 방향성을 이 찾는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측면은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 산업 자체가 굉장히 좀 위기다라는 뭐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고, 어, 실제로 우리 정책 환경도 굉장히 많이 변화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이 성장 전략이 지금 크게 지금 변화하고 있고, 이 새롭게 추구하고 있는 이 이번 정부에서 추구하고 있는 성장 전략 자체가, 어, 사실 우리 지금 하고 있는 뭐 지금 이야기가 포용적 성장이라는 의미로 많이 바뀌어 있지만, 이 포용적 성장이 담보하고 있는 뭐 일종의 지금 고임금 사회로 나가야만 하는 어떤 현재의 어떤 시점, 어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산업구조의 변화에 이 사 차 산업혁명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의제입니다. 어, 오늘 다룰 주제가 지금 사 차 산업혁명과 우리 한국의 제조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뭐 지난 이 년간 우리 이 언론지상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던 단어이기도 하고 우리 정부에서도 굉장히 많은 대책을 내놓은 과제인데 여전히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해도는 사실은 굉장히 그 스펙트럼이 다양합니다. 어, 혹자는 여전히 사 차 산업혁명을, 어, 자율주행차로 이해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자동화인가라고 이해하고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 실제로 작년, 재작년에 이제 알파고가 처음 나왔을 때, 어, 이런 종류의 뭐 인공지능 서비스, 인공지능 인공 그 비서 서비스가 사 차 산업혁명을 대변하는 거냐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각각 다양합니다. 실제로 쓰리디 프린팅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있고, 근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제조업의 혁신을 가져올 수 없는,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어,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이죠. 이거를 다 함께 묶은 게 일종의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최근에는 이런 말도 제가 많이 들어봤어요. 어, 우리 뭐 지금 알렉사 이야기가 지금 많이 하고 있지만, 어, 실제로 우리 뭐, 뭐 여기 계신 한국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요즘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인공지능 이 내비게이션 서비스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게 또 사 차 산업혁명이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실제로 많이 계십니다. 뭐 그만큼 이해하는 정도에 따라서 사 차 산업혁명을 받아들이는 게 사실은 굉장히 좀 다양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어, 사실 산업혁명이라는 게, 어, 지금 우리가 네 번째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한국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 사실 첫 번째 맞이하는 산업혁명이나 거의 다름이 없습니다. 어, 실제로 첫 번째 있었던 산업혁명은 우리가 뭐 근대화되기 전에, 이, 이전에 있었던 일이기도 하고요. 어, 지금 뭐, 지금 네 번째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산업혁명은 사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다 지나왔었고, 산업혁명이라는 그 의제가 논의되면서 우리가 같이 동시에 고민하고 있는 첫 번째 산업혁명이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산업혁명은 우리가 교과서에서 많이 배웠다시피, 어, 이 기술혁신에 의해서 가져오는 경제사회의 어떤 커다란 변혁을 우리가 보통 산업혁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거를 경제학적 관점에서 조금 더 좁혀서 살펴보면, 어, 노동생산성의 급격한 진보를 가져오는, 급격한 상승을 가져오는 일종의 혁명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실제로 이 과거의 여러 데이터에서는, 어, 이러한 노동생산성의 이 진보, 이 특히 기술혁신의, 기술혁신에 의해서 발전되는 이 노동생산성의 어떤 증가를 우리는 발-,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은 사실 이분께서 뭐 제일 먼저 말씀을 하셨는데, 어, 사실 이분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유명하신 분이죠. 지금 이 들고 계시는 저 책이 전 세계에서 칠십 퍼센트가 한국에서 팔렸다고 하니까, 어, 사실은 우리 사회가 얼마큼 이 외부의 어떤 이 변화, 혁신에 대해서 얼마나 개방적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지표인데요. 저 책의 칠십 퍼센트가 우리나라에서 팔렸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이 슈밥 회장께서 올 사월에 우리나라에 오셨었죠. 그래서 우리 이 문재인 대통령도 만나서 면담도 하고 했는데, 사실 이러한 측면이 우리 사회가 지금 현재 지금 처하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 산업적인 환경, 어, 그리고 이를 어떻게 좀 극복해 보려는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의제 측면에서 사 차 산업혁명이 그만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의제라는 것을 반증하는 그러한 측면인데, 사실 이 사 차 산업혁명을 설명을 할 때 이 세 가지 측면에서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뭐 속도 측면이라든지 깊이 측면이라든지 어떤 그동안의 어떤 받아들인 넓이 측면에서 이전의 산업혁명과는 근본적으로 그 궤를 달리하는 산업혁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이 산업혁명을 이끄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일반 목적 기술, 이 범용 기술이라고 이야기하는 이 General Purpose Technology가 사실은 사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어떤 기술이라고 할 텐데, 어, 지능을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 기술들, 우리가 속칭 지능정보 기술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러한 측면에서 지금까지의 산업혁명과는 근본적으로 궤를 달리한, 뭐 기존의 산업혁명이 뭐 사람의 인력을 대체한다든지 노동력을 대체한다든지 여러 가지 뭐 혁신을 이끌어왔는데, 이번 산업혁명은 심지어 우리의 두뇌까지 대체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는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그 흐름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인더스트리 사 점 영, 독일의 인더스트리 사 점 영에서 시작된 의제이긴 하지만, 어, 실제로 이 선진 제조 국가에서 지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경제학적인 어떤 압력들, pressure들이 사실은 이 사 차 산업혁명까지 우리가 고민하게 되는 어떤 그러한 어떤 의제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가장 큰 중요한 요인은 노동력의 문제겠죠. 노동력이 사실은 지금 계속 감소하고 있고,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이 주요 제조 국가들, 선진 제조 국가들의 이 생산 가능 인구는 지속적으로 줄고 있고, 이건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어, 그리고 생산성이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에서, 또 하나의 문제는 우리가 이제 중국, 인도로 대표되는 신흥 이 경제개발 국가들의 이 빠른 생산성, 높은 경제 성장률, 그리고 지금까지 선진 제조 국가들이 누려왔던 여러 가지 경제 우위 요소들을 잠식하고 있는 이러한 현실에서 어떻게 이 위기를 탈피를 할 거냐. 특히 제조 중심 국가에서는 당연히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요.
어, 또 하나의 측면은, 어, 새로 유입되는 이 생산 가능 인구, 이, 이 젊은 이제 시-, 새롭게 유입되는 이 노동 연령 인구, 노동 인구 측에서 사실은 제조업 기피 현상이 굉장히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는 것도 또 하나의 측면입니다. 다행히 이러한 흐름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을 만한 기술 진보가 최근에 일어나고 있다는 게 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 담고 있는 중요한 의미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실제로 우리가 지능정보 기술이라고 불리우는 이 기술의 혁신이 앞에서 고민하고 있던 여러 가지의 어떤 사회경제학적인 pressure를 충분히 우리가 극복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들게 할 정도로 기술이 굉장히 지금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인더스트리 사 점 영, 이 삼 차 산업혁명으로 대표되는 인더스트리 삼 점 영과 인더스트리 사 점 영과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나는 거는, 어, 기존에 해왔던 이 여러 가지 제조업 중심에서 봤을 때 이 무겁고 경직적인 이 생산 구조가 굉장히 유연하고 personalize한 제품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기술이 지금 발전을 하고 있고 실제로 그러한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죠. 자, 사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이 기술은, 어, 우리 정부에서는 지능정보 기술로 보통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이 지능정보 기술, 우리가 흔히 이야기했던 아이씨티, 이 정보통신기술하고 그 앞에 지능이란 말이 붙은 거는 결국은 우리 인공지능이 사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능정보 기술로 통칭을 해서, 아, 사 차, 우리 정부에서 생각하는, 우리나라에서 생각하는, 어, 사 차 산업혁명은 바로 이 지능정보 기술에 의해서 이끌어진다라고 정의를 했는데, 어, 사실은 지능정보 기술을 담고 있는 중요한 키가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앞서 여러 발제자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한 키는 바로 데이터입니다. 어, 사실 인공, 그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이 이제 인공지능으로부터 시작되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연관 기술들을 총칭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인공지능을 하기 위해서는 소위 말하는 머신러닝을 굉장히 좀 원활하게 한다든지 딥러닝 방식을 여러 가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풍부한 양의 데이터, 양질의 데이터가 사실은 필요한 건데, 어, 지금 보시면 여러 가지 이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지능정보 기술들 모두 다 데이터에 관련된 기술들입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송하고 축적하고 분석하고 처리하는, 그리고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기술, 이 모두가 데이터가 아주 가장 기초적인 소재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결국은 이 데이터의 어떤 역할이, 어, 우리가 사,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에서 지향하고 있는 이 아이티와 오티와의 결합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결국은 사 차 산업혁명을 이 국가의 한 국가, 한 경제에 받아들이는 어떤 성패의 조건, 바로 이런 데이터를, 양질의 굉장히 고품질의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고 운영하고 처리할 수 있느냐라는 역량과 깊게 연관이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정부에서 지금 발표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정책들도 모두 어떻게 하면 이 양질의 데이터를 잘 수집을 해서 실제로 이게 실제 오프라인, 피지컬한 영역에 잘 전송이 되게 할 거냐, 잘 이식하게 할 거냐. 사실은 이러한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결국은 데이터의 distribution과 연관이 있는 건데, 어, 이거를 모두 다, 다 잘 가능하게 하는 게 사실은 정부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여러 가지 기술들은 세 가지 측면에서 산업의 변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기도 하고요. 첫 번째는 manufacturing site를 스마트하게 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제조 현장의 스마트화, 우리가 이제 흔히 스-, 스마트 팩토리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제조 현장의 스마트화가 우리가 첫 번째로 가지고 있는 어떤 숙제이기도 하고 해야 될 과제이기도 한데, 실제로 스마트 팩토리의 가장 큰 뭐 사례라고 이야기하는 이 지멘스의 암베르 팩토리라든지 뭐 아디다스의 스피드 팩토리라든지 모두 다 사실은 이러한 스마트 제조 현장이 스마트화가 되고 있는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조 현장이 스마트화 된다는 거는 실제로 제조 현장 간, 공정 간, 공정 간 모두 다 커넥트가 돼야 될 필요가 있고요. 커넥트를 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IoT 기술과 고도의 high-speed 네트워크 역량이 사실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기기로부터 얻어들이는 이 수많은 데이터를 잘 축적하고 잘 처리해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생산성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역량이 필요한데, 실제로 지멘스에서 지금 이거를 준비를 하고 있고, 어, 디지털 트윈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요즘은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디지털 트윈을 솔루션화해서 팔고 있는 지금 그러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 자체는 이 제조 공정 자체를 제조업의 고유의 업태가 있는데 고유의 업역을 확장하는 거겠죠. 어, 제조업 자체가 지금 서비스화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변화를 이끌 수 있습니다. 어, 가장 좋은 사례가 뭐 지의 프레딕스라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 실제로 이 제조업, 제조기업의 관점에서 제조업의 서비스, 서비스화는 사실은 value를 제조 현장에서 생산되어 오고 있는 value를 확장할 수 있는 스코프 측면에서나 스케일 측면에서나 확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의제입니다. 제조업의 서비스화가 중요한 포인트고, 또 하나의 측면은 서비스업 자체가 굉장히 고도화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제-, 생각하는 전통적인 서비스업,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통적인 서비스업은 아직까지도 여전히 오프라인 기반의 대면식 서비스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많은 여러 가지 이 우리가 오투오 플랫폼이라고 불리우는 서비스 혁신으로 인해서 기존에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지금 나타나고 있고, 어, 많은 이해관계자와의 충돌을 야기하고 있는 그런 분야이기도 합니다. 어, 나중에 이제 규제 혁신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반드시 나타나는 게 서비스 분야의 혁신인데, 사실은 기존의 전통적인 오프라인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러 기업들이 이 서비스 디지털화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사실 굉장히, 어, 이 이해관계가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이해관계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많이 있죠. 실제로도 지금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가장 중요한 문제가 이 서비스 혁신에 대한 이해관계의 충돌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의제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사 차 산업혁명이 굉장히 먼 이야기 같지만, 어, 이미 상당 부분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유니콘 기업이라고 불리우는 이 디지털 혁신 기업들이 사실 이천십이 년 이후부터 이렇게 많이 생겨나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한번 잘 한번 찾아보시면 어, 우리나라 기업이 있습니다. 한 세 개 정도 있는데, 어, 최근에, 최근이 아니고 엊그제, 어제, 그제 사실은 이제 여기 지금 쿠팡이 사실 있는데요. 쿠팡이 최근에 그 소프트뱅크로부터 이십억 달러의 투자를 사실 최근에 받았죠. 어, 쿠팡이 지향하는 길이 저는 곧 아마존이 지향하는 길과 비슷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어, 그만큼 사실은 우리의 어떤 이 산업 환경 자체가 이런 유니콘 기업을 양성하기에 굉장히 좀 척박한 환경이 아닌가라는 게 사실은 또 하나의 좀 우리가 가져야 될 어떤 숙제이기도 합니다. 이 많은 이 유니콘 기업 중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사실은 거의 없는 거고, 실제로 이 지도상에 나타난 여러 가지 혁신 기업들을 봐도 거의 작습니다. 지금 전 세계 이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어, 미국과 중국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죠. 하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시장, 하나는 시장을 가지고 있는 어떤 측면. 그렇다면 우리가 나아갈 길은 무엇인가? 사실 그게 우리의 가장 큰 숙제이기도 합니다. 이 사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흐름은, 어, 기업이 지금까지 돈을 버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어떤 중대한 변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어, 전통적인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스마일 커브라고 할 수 있는데, 스마일 커브는 반드시 이제 우리 global value chain 전략과 기업의 global value chain 전략과 맥이 맞닿아 있는 어떤 측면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가면 갈수록 사실 이 왼쪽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제조 단순한, 단순한 제조로부터 탄-, 발생할 수 있는 부가가치의 영역은, 어, 사실 굉장히 더 작아지고 있고, 그리고 그 부가가치의 어떤 차이, 이 value chain activity를 하는 기업 간, value chain activity를 하는 사업 간 이 부가가치 차이가 굉장히 또 양극화되고 있는 추세인데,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기술의 도입, 어떤 기술의 안착은 이러한 value chain 전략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의미를 제공합니다. 실제로 value chain 자체를 더 상향시킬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고, 어, 특히 이제 제조에서 단순, 제, 단순 조립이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단순 조립에서 나타날 수 있는 부가가치를 획기적으로 올릴 수 있는 어떤 생산성의 향상을 가져올 수 있는 기술도 충분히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의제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기업이 하고 있는, 우리 기업이 하고 있는 이 글로벌 value chain 전략을 사실은 이제 재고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계기는 충분히 되는 거죠. 어, 실제로 미국에서는 지금 value chain 전략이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어, 사실 이 미국의 어떤 value chain 전략의 변화가 어, 단지 사 차 산업혁명의 흐름 때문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미국 국내적인 상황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reshoring이 지금, 어, 미국 제조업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어, 사실 같은 맥락에서 지금 현재 우리 한국 제조업이 지금 처하고 있는 현실을 받아들이기에는 사실 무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담고 있는 의미는 충분히 저희가 좀 공감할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제조업의 어떤 해외 생산의 어떤 투자 증가 속도가 지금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실제로 그에 반해서 돌아올 수 있는 유턴하고 있는 기업들의 숫자는 굉장히 좀 희박한 현재 상황인데, 어, 나가, 우리 기업들이 나가는 이유는 분명하거든요. 시장을 보고 나가거나 우리 현재 이 경직된 어떤 노동시장 구조를 회피해서 나가는 어떤 경향이 굉장히 가는데, 그거를 상쇄하고도 남을 정도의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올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기술의 어떤 도입이 가능하다면 사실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성장 전략, 기업 전략을 대폭적으로 재고해 볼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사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기업이, 어, 지금 아마존인데요. 아마존이 지금, 어, 거의 뭐 대표하는 기업, 엊그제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큰 사고가 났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은 이 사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어, 실제로 아마존은 어떤 기업이냐라고 규정을 할 때 굉장히 혼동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아마존이 여러 사업 모델을 지금 영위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아마존은 이커머스 기업이죠. 사실은 이커머스에서 시작해서 온라인 서점에서 시작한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뭐 최근에 키바 시스템도 인수를 했고, 어, 아마존 알렉사 시스템도 인수를 해서 굉장히 디지털 기업, 데이터 기업으로 변화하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아주 강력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 세계 일 위 기업이 됐습니다.
어, 아마존의 지금 수익 구조를 보면 지금 아마존 웹 서비스가 대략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아마존 웹 서비스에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아마존은 이 디지털 데이터 기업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여전히 많은 부분을 이 유통, 이 logistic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결론적으로 보면 이제 플랫폼 기업이라는 거죠, 결국은. 이 아마도 이 아마존 웹 서비스에 기반한 여러 가지 지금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할 수 있는 플랫폼 사업이 굉장히 지금 많은데, 알렉사를 통한 smart home, smart factory, 그 다음에 스마트 시티까지 갈 수 있는 플랫폼을 지금 차곡차곡 쌓고 있습니다. 아마존도 그렇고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최근에 물론 뭐 지금 앨런 머스크 테, 테슬라 회장 굉장히 좀 위기 의식을 많이 느끼고 있고, 테슬라가 하고 있는 여러 사업 모델이 사실 굉장히 회의적인 건 사실이지만, 테슬라에서 추구하고 있는 지금 여러 가지 전략들을 보고 있으면 이게 과연 자동차, 전기 자동차 기업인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 실제로 이 기가팩토리를 만드는 걸 보면 이 이차 전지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결국은, 어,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이 충전 플랫폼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이 사업 플랫폼 사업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실제로 작년 상반기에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원천 특허를 모두 다 풀었는데, 이 특허 공개를 통해서 이 사실은 전기차 생태계를 굉장히 지금 확장을 하고 있고, 실제로 특허 공개로 인해서 전기차 충전, 이 슈퍼차저 서비스라고 불리는 전기차 충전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고객을 칠십 퍼센트 이상 확보를 했습니다. 전, 전 세계 충전 플랫폼에서 굉장히 돈이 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결국은 이제 플랫폼 이코노미가 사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어떤 기업 혁신 전략의 끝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문제는 플랫폼 이코노미 자체가 승자독식 구조라는 게 아주 우려할 만한 사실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 제조업 입장에서는. 어, 지금 스마트 홈, 뭐 스마트 시티, 뭐 스마트 팩토리, 뭐 자율주행차도 마찬가지고요. 사실은 이 표준 경쟁이 굉장히 지금 치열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 우리 기업이 어느 표준 경쟁에 뛰어들어서 승선을 하던가 아니면 우리가 직접 플랫폼을 만들던가 하는 결단의 지금 시기에 서 있는데, 결국은 이 플랫폼에 참여를 하거나 플랫폼을 주도할 수 있는 역량이 가지지 않으면 결국은 글로벌 이 벤더로밖에 활동할 수 없을 만큼 지금 구조 자체가 굉장히 기울어진 상태이고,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플랫폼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 합종 연횡들, 기업 간 합종 연횡들을 보고 있으면 결국은 이 플랫폼화가 결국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끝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경제, 우리 산업이 굉장히 지금 레짐이 지금 바뀔 수 있는 중대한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는데, 어, 실제로 사 차 산업혁명을 대하는 우리 뭐 정부 그리고 유관기관들 모두 다, 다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지난 오월에 지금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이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를 대통령 직속으로 지금 설치를 한 상태이고, 실제로 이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기술 개발, 로드맵부터 시작을 해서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가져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이해충돌의 문제, 이 규제혁신의 문제와 관련이 있는데 많은 문제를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라는 어떤 의사결정의 플랫폼을 통해서 정부에서 지금 해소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 산업구조 자체가 굉장히 사실은 편중된 산업구조라는 점이죠. 이 앞서 말씀드린 여러 지금 선진, 제조 선진 국가들, 사실은 제조 중심 국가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제조업 비중이 높은 나라가 사실은 없습니다. 어, 전 세계 십 위권 경제 국가에서 우리나라처럼 제조업 비중이 높고 제조업에 편중된 나라가 사실은 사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사실은 굉장히 힘든 건데, 역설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그만큼 산업구조의 고도화 자체가 굉장히 지금 더디게 진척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산업구조 고도화라는 게 결국 제조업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서비스업 비중이 점점 높아져야만 하는 그런 구조로 가야 되는 건데, 사실 우리가 그만큼 늦어지고 있고 제조업 분야에서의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실은 사 차 산업혁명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우리 제조업은 우리 전체 국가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전체 설비 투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설비 투자의 오십 퍼센트는 우리 상위 제조업 열두 개 제조업을, 어,